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일월 오일 오늘의 말씀은 욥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꾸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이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 욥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욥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욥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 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머무는 복된 주일 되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극한 상황에 다다르면 우리는 포기하거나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마지막까지 자신만만하던 것, 절대 이것만은 괜찮다 생각했던 것을 잃은 우리의 반응은 어떠할까요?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던 욥이 고난의 자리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일 장 육 절의 이야기가 다시 화제되는 것 같습니다. 일 장과 이 장의 내용이 평행되어 서술되고 있습니다. 두 번의 서술을 통해서 욥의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루는으로 시작되는 말씀은 욥에 대한 반복되는 시험을 말합니다. 그 시험에서 첫 시험과 마찬가지의 모습이 비춰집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욥의 시험이 처음인 것처럼 사탄에게 욥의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일 장의 시험은 욥의 외부적인 것에 대한 시험입니다. 시험을 당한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습니다. 시험의 정도와 상황에 따라 그 시험을 견디는 방법이나 해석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 장의 시험은 욥의 내면의 시험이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탄은 여호와 앞에 있습니다. 욥은 그의 온전함에 칭찬을 받지만 다시 시험을 당합니다. 사탄을 욥을 더 힘든 시련 가운데 넣으면 하나님을 욕할 것이라고 하나님께 참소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생명을 제외하고 욥을 사탄에게 맡긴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욥의 고난에 집중하다 보니 그 고난의 무게에 집중합니다. 그러나 천상회의의 모습을 기억하십시오. 욥의 인생을 쥐락펴락하는 것이 사탄으로 보이지만 이 회의의 주도자는 하나님입니다. 사탄은 자신이 힘을 가진 것처럼 욥의 인생을 주무르지만 결국 그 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 사용합니다. 인생의 문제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힘듦이 감당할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허락 안에 그 고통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종종 천상회의의 주인이 사탄인 것처럼 절망과 좌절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천상회의의 주인은 하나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순간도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어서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허락을 맡은 사탄은 욥의 온몸에 종기가 나게 합니다. 고통이 얼마나 큰지 가장 가까운 사람인 아내조차 욥의 인내를 비난합니다. 가족이 보기에도 감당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일 장의 욥의 고통에도 위로하기 위해서인지 알 수는 없지만 침묵하고 있던 아내가 드디어 입을 열고 말합니다. 그녀의 첫 마디가 당신이 온전함을 지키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라는 원망입니다. 재산을 잃을 때, 종을 잃을 때, 심지어 자녀를 잃을 때에도 욥을 바라보고 있던 아내가 그 처참함을 보며 말합니다. 오 절에서 사탄이 하나님께 제안한 것처럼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하고 말합니다. 우리는 쉽게 욥의 아내를 비난하기도 합니다. 이런 일이 당하게 되면 우리의 반응은 욥이기보다 욥의 아내와 같지는 않습니까? 문제 앞에서 발버둥치기만 하지 해결되지 않을 때, 또 더 심각해질 때 우리는 이내 냉소와 비난을 합니다. 그러나 욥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욥은 그의 아내가 어리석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치 시편 십사 편 일 절의 말씀처럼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라는 말처럼 아내가 어리석어 하나님이 천상회의의 주관자임을 망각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이 죄악이 그 입으로부터 드러남을 기억하며 범죄하지 않습니다. 욥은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임을 기억하고 살아갑니다. 인생이 어리석지 않음은 하나님이 자신의 앞에 있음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고난의 굴레 속에 있어 지치고 낭망하겠지만 항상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어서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욥의 친구 세 사람이 먼 곳에서 소식을 듣고 욥을 위로하기 위하여 왔습니다. 서로를 위로하기 위해 먼 길을 달려와 애통합니다. 그들의 애통이 욥의 고통을 보여줍니다. 욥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친구를 알아볼 수도 없고 심지어 욥에서 한마디도 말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적당한 절망에는 위로와 소망의 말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고통을 이길 것을 기대하며 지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욥처럼 처절한 절망에는 먼 길을 달려온 친구라 할지라도 그 참혹함에 침묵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자는 이런 친구들이 있음이 감사요 기쁨일지 모르나 처절한 모습에 뭐라 할 말이 없음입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봐도 이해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견딜 만한 고난을 살기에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을 만나면 할 말을 잃습니다. 그 고난은 하나님을 놓치게 합니다. 그러나 친구와 사람의 위로가 그 해결이라면 그것은 고난이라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절망 앞에 자신들의 달려온 발걸음이 무색할 정도로 아무 말 할 수 없었습니다. 한자리에 함께 있어 주는 것이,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함께 머물러 주는 것이 육의 친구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 친구를 신뢰하고 기대합니다. 그러나 욥의 상황을 보면 결국 그 친구가 위로를 주지 못합니다. 그때 욥의 고백이 은혜입니다. 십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입니다. 욥의 고백처럼 절망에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기에 자신의 입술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어느새 그 고난이 내 주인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힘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계속되는 고난과 큰 고난 가운데 살아가면 진짜 내 인생의 주인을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로해 줄 것들과 사람들을 찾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붙잡은 어느 것도 그 고난의 짐을 조금도 가볍게 하지 못합니다. 먼 길을 달려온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친구들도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 앞에 살기에 그 입술을 지켜야 합니다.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멀리서 달려온 친구가 아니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오늘도 절망의 터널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을 기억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 원합니다. 절망이 지속되니 더 이상 희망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도 들고 좌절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줄 수 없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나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는 주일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